우리는 모두 질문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 철학자 니체는 우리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가 남긴 열 가지 생의 선물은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이끌기 위한 나침반이 됩니다. 일. 스스로의 주인이 되라. 너 자신이 되어라. 니체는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이 선택한 길을 걸으라고 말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하지만 주위에서 안정적인 직업을 권유한다면 그 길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이 진정 원하는 일을 선택하세요. 우리는 삶의 방향을 타인이 아닌 스스로 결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 아모르 파티. 운명을 사랑하라. 니체는 고통과 실패조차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라고 강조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삼. 고통을 두려워하지 마라. 고통 없이 위대함도 없다. 니체는 고통이야말로 성장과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라고 말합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 근육통이 찾아오지만 그 과정을 넘어서면 더 건강하고 강인한 몸을 얻습니다. 고통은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으로 나아가는 디딤돌임을 기억하세요. 사. 위버멘시 초인으로 나아가라. 초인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너는 할 수 없어라고 말할 때 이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하고 결국 자신만의 성취를 이루는 사람들, 우리 모두 초인이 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을 초월해 보세요. 오. 고정된 도덕을 의심하라. 도덕은 삶을 억압하는 틀일 수 있다. 니체는 기존의 도덕과 규범에 의문을 던지고 자신의 가치 기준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자신만의 기준으로 삶을 정의할 때 비로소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육. 끊임없이 변화하라. 삶은 고정되지 않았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장의 필수 과정입니다. 새로운 도시로 이사하거나 전혀 다른 분야의 직업을 선택하는 것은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멈춰 있지 말고 변화하세요. 변화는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칠.
영원 회귀를 기억하라. 이 삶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지금의 삶을 사랑할 수 있을까? 니체는 우리가 지금의 삶을 진지하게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지루한 일조차도 감사하며 충실히 살아야 합니다. 오늘을 영원히 반복해야 한다면 후회 없이 보낼 수 있을까요? 팔. 자기 자신과 화해하라. 나를 아는 것이 진정한 시작이다. 우리 안에는 빛과 어둠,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니체는 이 모든 면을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실수와 실패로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나의 부족함도 나의 일부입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성장의 시작입니다. 구. 예술로 삶을 승화시켜라. 삶은 예술이 되어야 한다. 니체는 예술을 통해 고통과 혼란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글쓰기, 그림 그리기, 음악 듣기 등 자신만의 예술적 취미를 통해 삶의 고통을 표현하고 해소해 보세요. 예술은 우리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도구이자 고통을 극복할 힘이 됩니다. 십. 지금 이 순간을 살라. 현재는 유일한 현실이다. 니체는 과거나 미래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지금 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에 집중해 보세요. 오늘 하루의 작은 순간들이 쌓여 여러분의 삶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할 때 우리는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니체가 우리에게 준 열 가지 선물은 삶을 새롭게 바라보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스스로의 주인이 되어 운명을 사랑하고 변화와 고통을 받아들이며 예술로 삶을 승화시키는 것. 지금 이 순간 우리 삶을 더 위대하게 만들어 보세요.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길 응원합니다.